이게 우리 시골집입니다. 음, 방들 이렇게 있고, 일단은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 일단은 안방이 있어요. 안방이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안방 옆으로 부엌, 부엌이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안방 안에서 밖을 본 거고, 이게 마루, 마루를 거쳐서 이게 가운데 방이 있어요. 가운데 이 방이, 음, 가운데 방이 하나 있고, 이 가운데 방 거쳐서 이쪽에 가해방, 어, 아버지 옷이 상당히 많이 있죠. 이게 가해방이, 아버지가 침대도 사셨어요. 가해방이 있어. 그리고 음, 이제 이쪽으로 보면 옛날에는 여기 화장실이었는데 목욕탕 먼저 볼까요? 음, 꽃들이, 봉숭아 꽃들이 많이 폈죠. 요게 화장실이에요. 우리 화장실. 전반적으로 한번 리모델링이 필요한데 나중에 차차 어, 한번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일단 화장실이고, 일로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일로 이렇게 이쪽으로 통로가 있어요. 안채와 화장실 사이에 통로가 있고, 이게 뒤안이에요. 뒤안. 이게 뒤안이고, 아버지가 심거는 포도나무들이 이렇게 쫙 있는 거죠. 어허, 그래서 고양이 또 있네. 그리고 여기에 이게 창고, 이게 보일러실인데 옛날에 여기 부엌이었어요. 저 방 불 때는 부엌이었는데 지금 창고고, 여기도, 여기가 원래는 이제 뒤안이죠. 뒤안. 뒤안인데 지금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이게 우리 집에 공구들이 잔뜩 있어요. 내 골프공도 있고, 이게 뒤안으로 해서 이 계단, 이 장독이 쫙 있죠. 장독대, 장독대들이 쫙 있어. 여기를 타고 이 뒤에 텃밭을 저 위에 축사가 있어요. 축사가 있는데 제가 지금 아주 야심차게 기획하고 있는 게 저 축사예요. 축사를 한번 어떻게든 개조를 해보려고 지금 아이고, 노력 중이라는 이 축사. 축사가 상당히 넓습니다. 가지고 이 넓은 축사를 활용해서 에, 저의 낙원을 한번 만들 작정이에요. 일단은 황토방, 그 다음에 내거 음악실, 그 다음에 목욕탕, 화장실 이렇게 만들 작정이에요. 여기가 지금 황토방을 만들려고 치워놓은 거예요. 황토방을 만들려고 이만큼, 여기서 이만큼 만들려고 치워놨는데 센치는 재보지 않았, 뭐 거의 재보지 않았는데 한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사 미터, 오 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 이쪽도 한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한 사 미터, 한 사 미터, 사 미터 정도는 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 상태다. 요 상태가 지금 있는다. 창문도 만들어야 되고, 지금 그래서 여기가 제 창고다. 음, 창고. 이쪽에 화장실 만들어야 되는데, 이 화장실 배수구가 있잖아요. 이 배수구 쪽으로는 배수구를 만들어야 돼. 이 화장실하고 싱크대 물이 나가는 쪽으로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지금 아직 안 돼 있어. 이쪽으로 나가면 이제 우리 밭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 텃밭.